자, 그 다음에 오늘 신문 기사에서는 자, 이 강한옥 씨는 문재인이 일곱 살 때, 자, 일곱 살 때면 천구백오십구 년인데, 어, 그때 그 부산의 남항초등학교를 입학을 합니다. 그 일곱 살 때 부산으로 이사한 뒤에 강한옥 씨는 계란 행상, 연탄 배달 등을 하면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다. 거제에서 달걀을 싸게 사서 머리에 이고 문재인을 업은 채 부산에 건너가 파는 행상일로 돈을 모았다. 어, 지금 이 당시에 천구백오십구 년 얘기죠. 예, 천구백오십구 년이면은 지금 이 강한옥 씨는, 어, 여섯 명의 아이를 낳았어요. 문재월부터 해가지고, 에, 막내 문재익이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그런데 거제도에서 왜 하필이면 문재인만을 업은 채 나머지 아이들이 다섯 명이 더 있는데, 그, 게다가 천구백오십구 년이면은, 어, 막내 문재익이 태어난 해입니다. 그러면 천구백오십구 년이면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했기 때문에 부산으로 이사하기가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이거는 무슨 일이냐. 거제도에서 달걀을 사서 머리에 이고 문재인을 업은 채, 이게 문재인 여섯 살 때 막 이럴 때란 말이에요. 부산에 건너가 파는 행상일을 했다. 요게 뭐가 좀 안 맞습니다. 이 부분에도. 그리고 거제도에서 부산까지가 좀 그 거리가 꽤 되죠. 예. 어, 거제시에서 부산까지는 중간에 바다를 건너야 되고 다리를 건너야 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어, 아이를 업고 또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임신을 해서 막내를 몸도 불편한데 뭔가가 이상합니다. 이것도요. 굉장히 이상해요. 자, 그런데 강한옥 씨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이거는 분명히, 예, 짚을 수 있는데 뭐냐 하면, 강한옥 씨가 북한에서 스물세 살에, 예, 천구백오십 년도에 함흥 철수를 했다 하더라도 스물세 살에 내려오면 북한 사투리를 써야 되는데 북한 말을 전혀 안 씁니다.
그러니까 강한옥 씨는 북한 태생이 아니다라는 것이 여기서 나오죠. 자, 천구백오십 년에 설령 흥남철수 후에 거제도에 거주해서 천구백오십삼 년에 문재인이 출생했다고 치더라도 문재인이 부산 사투리를 안 쓰는 것도 이것도 이상하죠. 자, 강한옥 씨는 북한 출신이라고 하는데 북한 사투리를 전혀 안 쓰는 것도 이상하, 이상하고, 문재인은 천구백오십삼 년에 부산에서 태어났다는데 부산 사투리를 전혀 안 쓰는 게 두 개 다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투리 쓰는 것만 보면 강한옥 씨는 경남 양산에서 출생한 사람이고 거기서 자란 사람이다. 문재인은 부산, 어, 천구백사십구 년도 육이오 전쟁 나기 전에 북한에서 태어나서 열 살 때까지, 열 살 때까지 북한에서 강병옥이랑 잘 크다가, 아, 천구백오십팔 년에 문재인 아버지 문영형과 내려온 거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요. 사투리로 추적을 하면. 자, 천구백오십구 년에 부산 이주에서 문재인이 초등학교 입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문재인이 천구백오십팔 년에 부산에 내려와서 그 다음해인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달에 초등학교 입학을 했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오십 년에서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거, 그 문재인 아버지 문영형은 거제도 포로 수용소 노무자를 했다고 하는데, 강한옥 씨는 요 당시에 거제도에서 계란을 머리에 이고 부산으로 행상을 왔다 갔다 했다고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강한옥 씨의 고향이 양산이라고 하죠. 그 사투리가, 어, 사투리가 거제도 사투리가 아니라, 어, 경상도 양산 사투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사투리로 보면 그렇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우리가 쓸 수 있는, 어, 가설은 또 뭐가 있냐면, 문영형이 천구백오십 년에서 천구백오십삼 년에 거제도 포로 수용소 노무자로 근무했다라고 지금, 어, 강한옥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게 뭐 어디서 나왔냐면 아까도 나왔지만 신문에서 거제도에서 달걀을 싸게 사서 문재인을 업은 채 부산으로 건너가 파는 행상일을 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문재인 아버지 문용형은 어, 거제도 포로 수용소 노무자로 알려져 있는데, 예, 말을 그렇게 자기네들끼리 맞춘 거죠. 그런데 실제로 다른 말은 문용형이 천구백오십에서 오십삼 년 사이에 부산시 거제동에 있는 거제 포로 수용소에 있었고, 그때에 양산에 있는 강한옥과 연애를 했을 거다라는 겁니다. 강한옥이 양산 사투리를 쓰니까. 그렇다면은 포로 수용소 때 강한옥이 문용형 인민군 장교하고 연애를 했다면은, 그래서 서로 어, 밤자, 잠자리를 같이 한 거는 아니지만은 포로니까 어, 눈이 맞고, 어, 뭐 이제 스킨십 정도로 눈이 맞았던 거라면은, 뭐가 이제 하나가 문제냐면은 천구백사십구 년에 강한옥 씨는, 예, 전쟁이 나기 일 년 전에 문재월이라는 첫 딸을 낳았습니다. 문재월 씨. 그러니까는 이것에, 자, 문용형이 포로 수용소일 때 강한옥 씨랑 연애를 한 게 맞다면은, 강한옥 씨는 문용형과 연애하기 일 년 전에 이미 딸을 하나 낳았었다. 그렇다면은 강한옥 씨는, 어, 그 전에 결혼을 해서 딸 하나를 뒀는데 그 남자가 육이오 전쟁에 참여해서 사망을 해서 미망인으로 있었는데, 그때 딸 하나를 문재월 씨를 두고 있던, 문재월 씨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렇게 있는데 문용형을 눈이 맞은 거죠. 그래서 문용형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북한으로 일단 가서, 예, 여기 남한에는 문용형의 핏줄이 없으니까 문용형이 삼백 명의 어, 북한 포로들과 함께 북한으로 천구백오십삼 년에 갔다가 천구백오십팔 년에 문재인을 데리고 내려왔다. 자, 그거는 이제 문재인의 사투리, 예, 말투를 가지고 한 거죠. 강한옥 씨의 사투리는 경상도 사투리, 문재인은 부산 사투리를 안 쓰는 걸로 봐서 부산 출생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말투만 갖고 엮으면, 예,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어, 기존에 주장하던 에, 소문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예, 맞는 거죠. 인민군으로 내려왔다가 포로로 잡혔는데 거제도의 포로 수용소가 아니라 어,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 있었다. 그래서 북한으로 천구백오십삼 년에 송환되어 갔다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 북한으로 송환되는 북한 포로 명단을 입수할 수 있다면, 그래서 그 명단 안에 문용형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다면 이거는 백 퍼센트 문재인의 아버지 문용형이 에, 북한으로 갔다가 다시 에, 난파되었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될 수가 있어요. 그 명단을 확인할 수만 있다면. 자, 제가 근데 거제도 포로 수용소가 아니라 그 연제도 포로 수용소라는 걸 어떻게 잡냐면, 어떤 분이 어, 댓글을 달았는데, 부산 동래구 거제리, 현재 부산 시청 근처에 있는 거제동 포로 수용소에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서 가까운 지역이 경남 양산이고 거기 사투리 쓰는 강한옥 씨와 나중에 천구백오십팔 년에 재회한 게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북한에 있는 강병옥도 천구백사십구 년생, 문재인도 천구백사십구 년생으로 북한에 있었고, 남한에는 천구백사십구 년생 문재월을 낳은 강한옥 씨가 양산에 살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떤 분이 댓글 달았어요. 내가 부산 사람인데요. 아, 녹취된 강한옥 씨 사투리는 전형적인 부산 동래 양산 쪽 사투리입니다. 부산 사투리 중에서도 서부산, 진해, 마산 쪽 사투리는 다릅니다. 거제도 사투리가 다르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어, 지금 강한옥 씨가 지난번에 말했던 말투 중에 중앙일보 기자가 인터뷰한 거, 이거 녹취한 거였죠. 그때 강한옥 씨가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죠. 예, 와, 알을 얻고 앉아 공부하노. 예, 이렇게. 이런 말, 이런 말이, 예, 이게 경상도 양산 사투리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것은, 어, 강한옥 씨가, 문재인 엄마라고 하는 강한옥 씨가, 어, 자기 딸, 그 문재실 막내딸을 일컬으면서 하는 말인데, 야랑 같이 대화하니까 치매 걱정 안 해도 되는 거라.
우리 식구들은 다 그렇지만 내가 모르는 것까지 챙겨주는 그런 딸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야랑 같이 대화하니까 이런 거, 이런 게 북한 출생이면은 이렇게 사투리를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문재인 엄마가 경상도 양산 출신이다. 자, 또 하나 댓글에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새로 이거 어떤 분이 주셨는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이게 뭐냐면 문재인 아버지도 어, 친공산당 포로 신분으로 북한으로 돌아간 것으로 추정되고 그 이후로는 문재인 경희대 재학 시절 친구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분 말씀이 분명히 문재인이가 우리 아버지는 인민군 장교 상위 출신이라고 이야기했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모순이 생깁니다. 인민군 상위 출신이라면 육이오 전쟁에 파견돼서 그 반공포로 때 대한민국 남한 땅에서 석방되어야 하는데 그 시기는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팔일인데 이미 문재인이가 태어난 후라는 점입니다. 흥남 철수 때 문재인 아버지가 왔다면 인민군에서 인민군 고급 장교가 탈영을 해서 흥남에서 흥남 철수 배를 탔던, 탔던지 시간적 공간적 모순투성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한 걸로 보니까 분명히 문재인 아버지는 인민군 상위 출신이다라는 말을 예, 대학교 때 친구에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이런 거를 아차했겠죠. 이 친구분은 지금 어, 살아 계시나요? 아니면 자살하셨나? 이것도 어, 궁금하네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아, 정말 북한에서 출생한 거냐? 문재인 엄마 뭐 디엔에이하고 어, 지금 강한, 저 별세하신 강한옥 씨 디엔에이하고 어, 문재인의 디엔에이를 어, 맞춰보면은 알 수가 있겠죠. 또 다른 거 하나는 어, 강한옥 씨가 첫 딸로 낳았다는 그 문재월 씨하고 어, 문재월 씨의 디엔에이하고 문재인의 디엔에이를 맞춰보면은 같은 디엔에이인지 아닌지도 알 수 있죠.
또 다른 한 가지는 어, 천구백오십삼 년 북한으로 어, 송환된 그 친공산당 포로들 삼백 명, 그 명단에 문용형이 있는지 없는지만 알면 이거는 굉장한, 어, 쇼킹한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인민군 포로 북한으로 보낼 때 명단에 문용형이 딱 들어있다고 한다면, 아, 뭐 남파 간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이전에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지금처럼 휴전선이 아주 그, 어, 튼튼하게 지켜지던 때가 아니라서, 어, 배만 타고 뭐 슬금슬금 내려오면 남한으로 내려오는 게 그렇게 쉬웠다고 하죠. 예, 굉장히 쉬웠다고 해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어, 팩트는 강한옥 씨하고 강병옥 씨는 친자매, 스물두 살 차이 나는 친자매라고 하는데 외모가 다릅니다. 어, 눈매 다르고 코, 코 다르고 입 다르고 턱이 다르고 눈두덩이 다릅니다. 자, 강한옥 씨와 강병옥 씨 사투리가 다릅니다. 강병옥은 북한에서 사니까 당연히 그 북한 사투리 쓸 거고, 강한옥 씨는 경남 양산 사투리를 확실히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친자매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강한옥, 별세하신 강한옥 씨는 북한의 다섯 형제를 찾지를 않는다. 문재인도 북한에 있는 나머지 외삼촌과 이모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라는 거. 자, 문재인은 경상도 사투리를 안 쓰고 그래서 경상도에서 태어나지 않은 것 같다. 다섯 번째, 문재인은 강병옥만을 그리워하고 나머지 이모나 외삼촌을 그리워하지 않고 또 아버지 문용형의, 에, 아버지 문용형의 친가도 그리워하지 않아요. 문재인은 아버지 문용형에 대해서 언급을 거의 안 합니다. 아까 뭐 대학교 친구한테 인민군 상위 계급이었다 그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육이오 전쟁에 참여한 사람이고, 자, 문재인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나머지 형제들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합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강한옥 씨 조문에 사람들 오지 말라고 합니다. 이런데 가면은 뭔가 나올 가능성도 많은데요.
자, 문재인의 어린 시절을 한번 제가 구상을 해봤습니다. 자, 문재인은 자, 부친이 문용형이 북한 흥남 출생입니다. 맞습니다. 문재인 엄마 강한옥 씨는 경남 양산 사투리를 씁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그러면 문용형이 어, 부산 거제동 포롱수용소에 있을 때 만났을 확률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문재인이 북한 사투리를 쓰고 경상도 말투를 안 쓰죠. 문재인은 북한에 있는 강병옥을 굉장히 그리워했죠. 문재인은 외가의 뿌리를 찾고 싶었죠. 그러니까 문재인은 북한에서 어릴 때 열 살까지 살다가 천구백오십팔 년 북한에서 부산으로 온 게 아니냐. 그러지 않고서는 어렸을 때 그 강병옥을 어떻게 알길래. 그러니까 나이가 문재인도 천구백사십구 년생이라고 지금 사람들이 말이 많죠. 그러니까 강병옥과 문재인은, 어, 나이가 같이 어려서 큰 거예요. 열 살 때까지. 그래서 같이 놀다 보니까 어렸을 때 추억이 강해서 강병옥을 그렇게 그리워한 게 아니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산으로 오고 나서 그 다음에인 천구백오십구 년에 남항초등학교, 부산의 남항초등학교에 입학을 한 거죠. 요게 문재인의 어린 시절에 가장 가깝다라는 겁니다. 예. 거제도에서 자라가지고 부산으로 이사오고 이러면은 사투리를 써야 되는데 경상도 사투리를 전혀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더, 어, 상상력을 많이 발휘했는데, 강병옥이 아니라 혹시 성이 다르, 어, 문씨인 문병옥이 아닐까. 예. 그러니까 강, 어, 문씨하고 강씨하고 성을, 어, 자꾸 이거 바꾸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북한에 있다는 이모 강병옥이 아니라 문병옥으로, 어, 쌍둥이가 아닐까. 예. 쌍둥이, 예, 여동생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겁니다. 그래서 문, 문재인이, 어, 외가를 찾, 그리워하고 외가의 뿌리를 찾는다는데 실질적으로 문병옥이, 에, 문재인의 친가니까 이 강병옥의 외가를 찾는 게 실제로는 문재인의 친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좀, 에, 그 다음에 강병옥을, 북한에 있는 강병옥을 엄마라고 한다면, 에, 문재인이 천구백사십구 년생이 될 수가 없죠. 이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돼서 이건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문병옥, 강병옥이 아니라 성이 바뀐 문병옥이라면 문재인과 남매일 가능성이 많다. 아니면은 문재인이 아니라 강재인은 아닐까. 원래 문재인 성씨가 강씨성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 강재인하고 강병옥하고 이렇게 형제자매가 아닐까. 그래서 문재인이, 예, 외가를 찾는다는 게 아니라 사실은 문재인이 강재인이기 때문에 강씨성을 가진, 에, 친가를 뿌리를 찾고 싶은 게 아닐까. 그러면 아버지 문용형은 뭐냐? 가짜 아버지는 아닐까. 네, 그런 생각도 드는 겁니다. 문용형도 가짜 아버지고, 강병옥 씨도 진짜 엄마가 아니고, 그러니까 문재인이든 강재인이든 진짜 엄마하고 진짜 아버지가 북한에 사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럴 가능성도 있다. 이것을 확실하게 우리가 알려면은 문재인이 한국의 부산에 와서 출생신고를 했을 텐데 그게 몇 년도 몇 월에 신고가 됐는지를 보면 알겠죠. 그리고 문용형이 대한민국의 호적 등록을 할 때 몇 년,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신고했는지 보면 알겠죠. 그러니까 그러한 기초적인 에, 문, 공문서를 입수할 수만 있다면 이거는 뭐 누가 진짜 아빠고 진짜 엄마인지 확실하게 찾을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